뽀아, 안녕하세요. 뽀꿈입니다. 오늘은 테스트 서버에 업데이트된 신규 이벤트 카밀라의 팝업 스토어 영상입니다. 본 서버에는 사월 칠일 목요일에 들어오고요. 사월 이십일까지 이 주간 진행되는 이벤트로 예전에 나왔던 다양한 코디 의상들을 구매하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룩덕에게는 완전 최고죠? 밀리지 않을 경우 우리가 사월 육일에 미겸과 밍랭 쿠폰을 받고 이십일에 뽀송 홍조 선택권을 받으니까 같이 매치하면 완전 룩팩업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이벤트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크게 카밀라의 팝업 스토어는 일일 미션과 팝업 스토어로 나눠집니다. 레벨 범위 몬스터를 잡으면 봄의 향기라는 코인 개념의 아이템이 드랍되며 하루에 이백 개를 모으면 일일 미션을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일일 미션을 깨는 데에는 이백 개만 있으면 되지만 캐릭터당 하루에 최대 삼백 개까지 얻을 수 있으며 일요일에는 봄의 향기 획득량이 두 배가 됩니다. 일일 미션의 경우 보상이 따로 존재하며 월드당 일 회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봄의 향기를 모으는 것은 월드당 제한이 없기 때문에 부캐돌이도 가능합니다. 다만 코인샵의 교환권은 교환 불가이기 때문에 직업군이 같다면 교환권을 치장 아이템으로 바꾼 뒤 캐시창으로 이동을 해줘야 하고 직업군이 다르다면 나중에 캐시 이동을 해줘야 합니다. 또한 라이딩은 일 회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코인돌이 난이도의 경우 직접 해보니까 이백 개를 모으는데 약 육 분, 삼백 개를 다 모으는데 구 분밖에 안 걸렸는데 이 시간도 심지어 제가 지금 템을 바꾸는 중이라 몇 부위가 비어있어서 one kill 삑이 난 채로 잡았는데도 요 정도로 수월했습니다. 본 서버에도 이 정도 드랍으로 나온다면 충분히 매일 삼백 개를 모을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백 코인짜리 치장 아이템들은 총 육십팔 개로 다 사려면 만 삼천육백 개의 코인이 필요하고요. 삼백 코인인 라이딩 열한 개를 포함하면 만 육천구백 개로 풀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럼 한 캐릭 최대치인 삼백 개가 대략 오십육 번. 결과적으로 정말 코친놈이라면 풀캐릭 돌릴 경우 이틀 안에도 풀매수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laughs> 넉넉 잡으시고 싶다면 만 육천구백 개를 이 주 플러스 일요일 두 배를 생각하여 십육으로 나눈 값인 약 천오십육 코인, 대충 하루에 삼, 사 캐릭만 돌려도 이 주 안에 풀매수가 가능합니다. 다만 치장 아이템은 이백 코인이기 때문에 하루 최대치인 삼백 코인과 잘 맞물리도록 한 캐릭에 육백 단위로 모아두는 게 혹시 모를 손실이 적겠죠? 삼백 개 모여있는데 이백 개짜리 사고 백 개 남으면 좀 킹받잖아요? 자, 그래서 이벤트 재화와 방식은 알았으니 코인샵, 즉 카밀라의 팝업 스토어에서 어떤 상세 물품을 파는지 한번 뜯어볼까요? 우선 카테고리는 옷, 소품, 라이딩 이렇게 있는데 옷에는 한벌옷과 망토류가 있으며 소품에는 그 외의 부위인 모자, 장갑, 신발, 얼장, 무기 등이 있습니다. 라이딩은 말 그대로 라이딩이고요. 구매하실 때는 요렇게 찾아가시면 되고 제가 보여드릴 착용샷의 경우 나눠진 순서보다 테마가 보기 편하실 것 같아서 테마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테마는 크게 명절과 신년, 그 다음 발렌타인, 크리스마스, 할로윈, 기타 이벤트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먼저 명절 테마입니다. 명절에는 한복이 빠질 수 없죠? 비단 색동 세트와 네온 설빔 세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남캐분들께 더 추천드리고요. 여캐분들이라면 네온에서는 핏이 예쁜 한벌옷만, 비단 색동에서는 한벌옷의 핏이 아쉽기 때문에 조바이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새해 이벤트로 뿌렸던 의상인데요. 십이지 중에 소와 쥐가 있습니다. 소는 꼬리와 머리띠, 쥐는 머리띠만 있는데요. 둘 다 귀엽고 매치하기 좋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송편 그리고 달과 관련된 모자들입니다. 머리 위에 왕송편, 분홍콩 머리핀, 로얄 달빛꽃인데요. 이 중 로얄 달빛꽃은 가장 예쁘기도 하지만 모루로도 가능한 아이템이어서 코인이 부족하시다면 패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테마는 발렌타인입니다. 예전 발렌타인에 나왔던 사랑의 메시지 세트부터 먼저 보실까요? 한벌옷과 모자는 귀여운 쥐 동물 잠옷을 연상시킵니다. 재밌게도 무기가 커플 메이커, 커플 브레이커라는 이름으로 각각 상반되는 이펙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호하시는 쪽으로 무기를 선택해서 이 세트는 하나쯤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 발렌타인 컨셉 아이템은 단품인데요. 초코 가득 망토입니다. 명찰 반지 등과 함께 나왔던 아이템이라 다른 의상과 같이 나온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구라벨 초코퐁듀 시리즈가 있다면 같이 매치할 것 같아요. 너무 찰떡 아닌가요? 꼭 이렇게가 아니어도 예쁜 망토이기 때문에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테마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일단 저는 성불했어요. <laughs> 제가 그 사실 산타걸 한벌옷이 가지고 싶어서 꾸준히 경매장에 산타걸 원피스를 검색했었는데요. 한 번은 육십억엔가 올라온 매물을 사려다가 이제 망설이는 와중에 그 매물이 내려갔는데 그거를 그때 샀으면 피눈물을 흘릴 뻔했습니다. <laughs> 다행이야. 산타걸 세트와 산타보이 세트 아주 강추드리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여캐, 여캐 중에서도 특히 한벌옷을 아주 아주 추천드립니다. 또 다른 크리스마스 테마의 의상은 부끄부끄 루돌프 세트와 눈사람 세트입니다. 루돌프에서는 한벌옷보다는 모자를 추천드리고 눈사람에서는 한벌옷을 강추드립니다. 이거 여기저기 귀엽게 매치하기가 너무 좋은 아이템이라 이번 팝업 스토어에서 활용도로 따지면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다음은 엄청나게 많은 할로윈 테마인데요. 순서대로 귀신, 큐티카우, 호돌이, 천사, 미이라 세트입니다. 한벌옷과 모자 두 피스씩 구성이 되어 있고요. 취향에 맞으신다면 하나쯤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컨셉을 할 거라면 제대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귀신이나 미이라를 추천드리고요. 천사 같은 경우에는 캐시샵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서 희귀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코인을 무리해서 모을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미이라 세트의 경우 흰색 붕대, 미이라 마스크, 붕대 눈가리개를 추가해서 코디하는 게 더 제 취향이네요. 그리고 할로윈 의상 아직 더 있습니다. 많아요.
우선 낡은 마녀 한벌옷, 망토, 모자인데요. 이렇게 뮬리에 코디하니까 마녀 느낌이 나면서도 꽤 귀엽지 않나요? 그 옆은 낡은 해골 한벌옷, 모자, 장갑인데요. 개성이 있죠? 그래도 그 개성이 마지막의 프랑켄슈타인 모자 마스크만큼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취향은 존중해드릴게요. 그리고 이 프랑켄슈타인은 탈 종류로도 하나가 있는데요. 이렇게 할로윈 탈 종류는 드라큘라, 프랑켄슈타인, 해골, 늑대인간, 미이라, 호박 이렇게 있고요. 모자류로는 할로켓 모자 두 종류, 가면신사의 모자가 있습니다. 이 중 가면신사의 모자는 모로 아이템도 있답니다. 자, 다음은 앞선 테마들에 해당하지 않는 maple 이벤트 의상들인데요. 첫 번째로는 카밀라의 꽃축제 의상 세트입니다. 한벌옷, 모자, 무기 세 부위인데요. 세 개 다 꽤 이쁜 편이라서 구매를 아주 추천드리고 개인적으로 무기는 꼭꼭 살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행운가도 클로버 세트입니다. 마찬가지로 한벌옷, 모자, 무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꽤 예쁘기 때문에 얘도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이제 귀여운 게 많아서 <laughs> 다음도 추천드리는데요. 핑크빈 후디 꼬리입니다. 이걸 추천드린 거는 깜뿔에다가 분홍콩 뿔뿔이 같은 걸 같이 매치하면 아주 귀여워 죽거든요. 다음은 아라비안 의상 세트인데요. 의상, 모자, 신발, 램프의 요정, 원키 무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끌리는 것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maple 오천일 망토 깃발 모자인데요. 망토를 가장 추천드리고요. 모자는 귀엽긴 한데 머리가 눌리는 게 너무 아쉬워서 저는 고려해볼 것 같아요. 다음은 라떼 모자 삼 종입니다. 각각 어울리는 색상의 한벌옷과 매치를 해봤는데요. 이건 너무 귀여워서 아무래도 제가 세 개를 다 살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없으시다면 하나쯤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의상은 수박모자 이 종 선택권입니다. 깜찍은 선글라스를 올려서 얼굴이 보이고요. 익살은 내려서 가려진 모습인데요. 이건 귀여워서 사고 싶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라이딩을 보러 가볼까요? 마지막인 라이딩은 총 열한 가지인데요. 이름과 함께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저는 오토바이와 핑크빈, 주황버섯, 보물지도, 달 요렇게 꼭 가지고 싶네요. 사실 저는 가지고 싶든 아니든 그냥 <laughs> 샵에 있는 거 싹 다 살 듯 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 장바구니에는 어떤 의상들이 담겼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